자, 안녕하세요. 으따부부의 으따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저희가 이번에 행사를 한다고 그랬잖아요. 저 요시가와 인쇼어 로드, 예, 요거 지금 이제 행사를 마무리할까 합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디테일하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, 잘 보시면 로드가 이렇게 이쁘게 잘 만들어졌어요. 보면은 디테일하게 좀 선명하게 좀 잘 보여주십시오. 보면 괜찮죠? 예, 되게 디테일하게 잘 만든 로드고요. 가격이 25,000원이라고 해서 허접이라고 절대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저도 처음에는 뭐 로드 별로이겠거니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너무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고 로드 되게 이쁩니다. 예, 가격이 25,000원이면 가성비 우리나라에선 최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예, 이런 루어대 만나기 쉽지 않으니까 재고가 소진되기 전에 빨리 이거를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벤트 당첨 안 되신 분들은 아쉬워하지 마시고 가격 25,000원 밖에 안 하니까 꼭 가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댓글이나 추가 설명에 들어갈 겁니다. 예, 거기에다 링크 달 거니까 꼭 보고, 예, 아쉬워하지 마시고 꼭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예, 이거 털보낚시 사장님, 정말 고맙습니다. 예, 이게 인쇼 로드대가 좋다는 게 뭐냐면, 이 보면은 이 속가방 요것도, 예, 주고 있어요. 얼마나 좋습니까? 요것도 있고 가방까지 덤으로 이렇게 준다는 게 이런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? 사실 로드는 있어도 가방 없어서 뭐 가방 사시고 막 그러시는 분들 있잖아요. 굳이 가방 살 필요 없어요. 여기 다 있는데 어지간한 거 다 들어가요. 예. 어지간한 거 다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. 이런 좋은 기회가 없습니다. 자, 어쨌든 행사는 이걸로 마무리하고, 자, 저희가 이제 당첨자분들을 많이 추려봤어요. 근데 정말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이 낚시를 하시는 분인가, 그리고 정말 이 루어대를 가지고 고기를 잡으실 분인가 고심을 너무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선별해서 이렇게 당첨자분을 저희가, 예, 수기로 이렇게 일단 손글씨로 썼습니다. 자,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. 자, 당첨자는 총 10분이고요. 자, 깡써니님, 겨울꽃님, 도담도담님, 소미데이님, 맹형님, 용이랑 사랑이님, 갈매기님, SS님, HYUNAAN 님, 그러니까 현아님, 불편하네요님, 예, 당첨자분 축하드립니다. 여하튼 여기 이거를 이 당첨자분들 주소랑 전화번호랑 다 기재를 해야 되거든요. 이제 불편할 수 있으니까 제가 제 거 그 깨톡 아이디 이렇게 밑에 자막으로 넣어 들어갈 겁니다. 예, 그 깨톡 아이디로 이름, 주소, 전화번호 이렇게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으따부부 너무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이번 이벤트가 1탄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2탄, 3탄까지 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아쉽게 탈락하신 분들은 다음에 꼭 더 좋은 기회로 만날 수 있게끔, 이번에도 다 댓글로만 저희는 추천자 당첨을 할 거기 때문에 댓글 이쁘게 다시고 성의 있게, 때로는 뭐 위트 있는 말, 너무 재밌는 말 쓰시는 분들도 저희는 당첨자에 포함을 시키겠습니다. 아, 참 빠뜨린 게 또 있네요. 제가 이거 인쇼 로드 때 이번에 가서 요시가와 인쇼 로드 때 요번에 가서 제가 직접 필드에서 사용을 해봤잖아요. 정말 사용감 나쁘지 않고요. 비싼 로드 때 뭐 100만원대 이거 뭐 사실 뭐 가격 차이일 뿐이지 별 차이는 없거든요. 예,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정말 훌륭한 로드입니다. 중급자님들도 사용하셔도 되고요. 오히려 뭐 그 고급 스킬 가지신 분들도 이 로드 사용하셔도 저는 뭐 무방하다, 예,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정말 이거 인쇼 때 제가 사용해 보니까 더더욱 이거 많이 애용할 것 같아요. 아, 이거 비거리 엄청 잘 나가요. 예, 최고죠 뭐. 비거리 갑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로드를 가서 직접 필드에서 사용을 해주시고 후기글 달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어쨌든 이 인쇼 때 로드로 인해서 뭐 대물 잡았다, 뭐 재미있었다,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댓글 이쁘게 좀 많이 달아주세요. 그리고 저희 으따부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지요. 예. 감사합니다.